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순간이 영원으로 기억되는 개인방송 서비스 짱라이브가 방송 홈피 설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나만의 개인방송국 짱라이브에서 멋진 배경과 프로필로 나를 어필해보세요. 썸네일 부분에서는 블로그, 싸이, 미투데이 등 나만의 개인 공간을 홍보할 수도 있습니다. 음악, 영화, 패션 등 어떠한 내용도 좋아요. 방송 채널의 컨셉을 잡았다면 개수에 상관없이 채널을 개설해주세요. 개설된 채널은 나의 채널 리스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 채널의 최신 업데이트된 영상들도 채널 리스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구독한 후 원 방송자가 영상 업데이트를 할 경우 최신 영상 순으로 목록 정보가 올라옵니다. 타인의 방송 홈피 채널을 구독할 경우 생성되는 콘텐츠 정보는 구독 정보란을 통해 확인하세요. 자주 찾는 홈피는 즐겨찾기를 해두시면 더 쉽게 찾아갈 수 있겠죠? 내 방송 홈피에서는 댓글 서비스를 통해 구독자에게 내가 쓴 글을 실시간으로 내 홈피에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. 댓글 공유 기능을 통해 댓글을 미투데이나 트위터에 전송해보세요. 나만의 개인 방송국, 지금까지 찍고 나누고 즐기는 짱라이브였습니다.